그리고 이 흐름 안에서 앞으로 3년 안에 큰 변화가 생긴다. 여러분들 이거 발표 안 할 거예요. 못하러 발표해요. 학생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거니까 제발 좀 그만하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홍대 입시 트렌드 분석 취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린 중요한 정보들이 있고요. 홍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이라면 기본적으로 이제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할 정보, 그리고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변화에 대해서 제가 분석해보고 고1, 2 학생들 부모님들께도 이런 방향으로 바뀔 확률이 높다라는 그 부분을 제가 한번 예측을 해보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홍대는 일관되게 장기적으로 메시지를 계속 우리에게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 홍대의 특징은 계속 메시지를 드러내도 아주 뚜렷하게 전면에 자극적으로 절대 드러내지 않아요. 아주 야금야금 가랑비에 옷 젖듯이 지나고 나니까 어? 바뀌었네? 이제 이런 특징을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2008년, 2009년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이제 뉴스에도 이게 나왔어요. 이제 홍대는 실기를 보지 않아. 홍대는 비실기야. 우리는 실기를 전면 폐지했어. 라고 정말로 자극적으로 공표를 했거든요. 근데 그 들었을 때 그게 어떻게 미대가 실기를 안 본다는 게 말이 돼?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나름의 논리로 방어를 해왔죠. 근데 들여다보면 누가 들어도 안 좋게 얘기하면 궤변처럼 느껴졌어요. 겉으로는 비실기를 표방했으나 현실적으로 교수님들은 실기를 잘하는 애들을 뽑아야 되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괴리가 있었죠. 근데 비실기라고 해놓고 갑자기 손바닥 뒤집듯이 실기 볼 거야 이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특히 교수님들은 아, 우리 실기 잘하는 애들 뽑아야 내가 가르칠 수도 있고 성장시킬 수도 있잖아 라는 이 욕구가 굉장히 강하셨고, 어떻게든지 실기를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는데 갇혀 있는 거죠. 우리는 실기를 보면 안 된다라는 이 형식 논리에. 그 안에서 배치하게도 만들고 종이 찢어가지고 꼴라주하게도 만들고, 어쨌든 그림 안 그렸잖아. 그림 안 그렸으니까 실기 아니잖아. 이런 이상한 방식으로 어떻게든 실기 역량을 보려고 노력을 해왔고, 근데 여러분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림을 그리는 것과 그리지 않는 것은 전혀 다른 게임이잖아요. 근데 지금 어느 순간 여러분들은 그림을 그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 면접 안에서. 당연히 이제 실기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홍대는 지난 10년 동안 우여곡절 끝에 우리가 지금 느끼지는 못하지만 우리는 지금 실기를 하고 있다. 누구도 야, 너네 비실기라고 해놓고 왜 실기 왜 봐? 이런 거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죠. 조금씩 조금씩 변해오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지 사실은 지금 실기를 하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되고, 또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기를 하고 있으면서도 비실기라는 개념을 다 가지고 있는 이유는 학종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이 미술우수자 전형을 분류해놨기 때문에 비실기네 라고 또 형식 논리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거든요. 근데 홍대는 올해부터 심지어 학종이라는 이 카테고리가 아니라 실기라는 카테고리 안에 이 미술우수자 전형을 또 넣었단 말이에요. 이것도 근데 여러분들이 갑자기 홍대 갑자기 실기 왜 봐? 비실기로 해놓고 실기 왜 생겼어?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죠. 조금씩 조금씩 변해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이 관점에서 홍대는 결코 두드러지게 우리가 실기를 본다라는 거를 한 번에 파격적으로 느끼게 하지 않을 거고, 하지만 그 방향으로 오고 있고, 그리고 이 흐름 안에서 앞으로 3년 안에 큰 변화가 생긴다. 이건 너무 당연한 거거든요. 그러면 어쨌든 머릿속으로 이제 실기 전형 왔어. 저항 없어. 실기 봐야 돼. 그러면 왜 갑자기 지금 바로 실기를 보지 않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3년 예고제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갑자기 그렇게 하면 너무 급격한 변화란 말이에요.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일단은 실기 전형으로 전형면만 바꾸고 기존의 틀을 크게 바꾸지 말자. 그리고 조금씩 바꿔나가면 무리 없어. 이 흐름으로 저는 지금 유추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3년 뒤에는 여러분들이 뚜렷하게 느낄 만한, 아 이거 실기네, 이건 실기야 라는 그 체감할 수 있는 정도의 변화는 생길 거라고 봐요. 근데 그때 어색하진 않겠죠. 왜냐하면 조금씩 변해왔으니까. 근데 어느 순간 또 다른 무엇인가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3년 안에 실기라고 느낄 만한 무엇인가가 생길 수 있다. 제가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봤을 때 급격하거나 급진적인 변화로 느껴지면 안 된단 말이에요. 크게 학생들에게 가이드라인을 주지 않아도 충분히 실기력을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이 면접할 때 그림을 그리는 시간만 늘려도 완전히 이것은 다른 게임이 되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면접할 때 감상 문제 풀고 그림 그리고 30분 이내에 두 문제를 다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그림의 어떤 스킬을 가지고 도달할 수 있는 그 기준이 한계가 있겠죠. 당연히 30분 안에 두 문제를 다 풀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그림이 아닌 다른 무엇으로 승부할 수 있는 요령이 충분히 존재했는데, 저는 올해 면접 시간이 적어도 40분에서 50분 사이로 늘어날 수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저는 지금 그 기준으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발표 안 할 거예요. 뭐하러 발표해요? 그 면접 대기 시간에 그리는 시간 몇 분이야 공표 안 했거든요. 그냥 가니까 시키니까 학생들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저는 올해 면접 시간이 늘어날 확률이 매우 높다. 따라서 올해는 실기 경쟁이 될 확률이 높다. 실기 전형이라는 그 취지 안에서의 부분적 변화가 반드시 생길 것이다. 올해 그렇게 안 됐네요. 내년에 될 거야. 아무리 늦어도 3년에는 굉장히 강력한 변화를 학생들은 느끼게 될 거야. 이제 이런 틀 안에서 여러분들이 홍대 입시를 바라보는 것이 바람직하고, 홍대는 비실기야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홍대 취지에도 맞지 않고 미대 입시 틀에서도 전혀 엉뚱한 전략이 나오고 본질적으로 미술하는 사람의 정체성에서도 왜곡된 인식이라는 거니까 그건 매우 좋지 않고 위험한 발상이니까 자꾸 비실기 비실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시면 학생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거니까 제발 좀 그만하시고요. 홍대가 가리키는 방향을 좀 제대로 이해해서 학생들에게 이제 도움이 되는 또 사고력을 기반으로 하는 그 실기를 그 방향 안에서 이제 학생들에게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 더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은 비실기라는 것을 생각하면 좀 편할 수도 있지만 좋은 방법은 아니니까 빨리 홍대가 가리키는 방향을 그대로 이해해서 거기에 맞는 실기를 준비하시라고 권장드리고 싶고, 특히 올해 홍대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기존의 틀 안에서 준비하면 매우 당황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보수적으로 생각하셔가지고 높은 기준을 가지고 완성도까지 챙기시지 않으면 크게 당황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 다시 한번 점검하시기 바래요. 오늘 이제 홍대 입시 트렌드, 아주 강력한 트렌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참고하셔서 각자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